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스가랴가 환상 중에 본 측량줄을 손에 잡은 사람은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고 회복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오 절에서는 천사는 예루살렘이 많은 거주민과 가축으로 인해 성곽이 필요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예언하는데, 이는 예루살렘이 풍요로워질 것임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역사적으로 성취되지는 않았기에 종말의 새 예루살렘 성을 예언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영광의 하나님이 지키시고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에게 측량줄을 잡고 있는 사람을 보여주십니다. 성전 건축이 십육 년 동안이나 중단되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일 년 정도 공사하다가 주변의 반대와 백성 간의 분열 등으로 건축이 방치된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성전이 재건되고 과거 이스라엘의 영광이 재현될 것이라고 기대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측량줄을 잡은 사자에게 예루살렘을 측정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예루살렘을 위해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어 줄 것이며 그 안에서 예루살렘의 영광이 되리라고 약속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약속은 유다 백성에게 엄청난 힘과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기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심리적으로 멀게 느끼기가 쉽습니다. 예루살렘 성의 붕괴와 재건에서도 우리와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떠올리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영적인 이스라엘이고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 공동체이기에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인도와 임재는 신약의 공동체인 교회와, 교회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떠나시면 교회는 그냥 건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고 성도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계속해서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비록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완전히 회복될 것입니다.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육 절 말씀에서 이 말씀은 제일 차 포로 귀환, 포로 귀환 당시 비씨 오백삼십칠 년 귀환 당시 적은 인원만 귀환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바벨론 땅에 남아있는 이들에게 안일한 삶을 떠나 예루살렘 본국으로 귀환하라는 메시지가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대적에게 심판을 선포하셨고 유다에게 완전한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당시에는 예루살렘, 예루살렘으로 일 차 귀환한 자들보다 더 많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에 체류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땅에서 완전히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이 바사 제국에게 멸망하였고 비씨 오백삼십칠 년에 일 차 귀환이 이루어졌으며 비씨 오백이십 년경에 스가랴가 이 예언을 전하였습니다. 바벨론에 거주하던 유다 백성은 귀국할 수 있었지만 그곳에서, 그곳에서의 생활이 차츰 안정되자 본국으로 돌아갈 생각을 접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북방 땅은 죄악의 땅, 빠져나와야 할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생각, 습관, 형식으로부터 떠나 영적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야 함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유다 백성이 포로 생활하는 칠십 년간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듯 보였습니다. 바벨론이 바사 제국에 멸망당하고 소수의 유다 백성이 본국으로 돌아옵니다. 역사적으로 혼란했던 이 시기에 유다 백성은 영적인 구심점을 잃어버리고, 잃어버렸고 성전 재건 사역은 흐지부지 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자들은 무기력과 침체에 빠졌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바벨론에 남아있는 백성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세력들에게 그들이 괴롭혔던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눈동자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자신을 동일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북방 땅 세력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행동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편리한 것은 온전한 것이 아닙니다. 바벨론에서 오십 년 이상 살았던 유대인들이 그곳에서의 생활을 청산하고 고향으로 돌아가기는 쉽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벨론과 바사를 심판하기로 결정하셨고 유다의 완전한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적으로 거듭난 자들에게 영적 바벨론으로부터의 완전한 탈출을 바라십니다. 하지만 많은 그리스도인이 여전히 세상의 바벨론의 가치관을 버리지 못하고 살아감을 봅니다. 악한 습관, 세상적 가치관을 버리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위해 기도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계속해서 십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시온으로 돌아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재건된 성전에 그리고 백성의 삶 한가운데 거하실 것입니다. 이로써 예루살렘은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사용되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인 성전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기 위해 일어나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궁극적인 회복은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에 의해 완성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유는 백성이, 특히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계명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예루살렘을 다시 선택하셨음을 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내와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이 언약을 소중히 여기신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다시라는 말은 언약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성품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자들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으로 우리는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께 다시 선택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다시 주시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행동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특별한 때에 특별한 방법으로 역사하실 때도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스가랴 일 장과 이 장에서 핵심 메시지가 되는 이 장 십삼 절 말씀은 우주의 통치자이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으로 선택하신 유다를 위해 새로운 행동에 돌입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유다 백성에게 복음, 즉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곧 의기소침하고 희망을 잃어가던 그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될 것을 믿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관해서 수많은 회의와 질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고 정의로우시다는 말씀을 접할 때 자신의 경험이나 세상의 형편을 떠올리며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회의를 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로 끌려가고 죽음과 같은 고난을 경험하는 동안 완전히 절망하였을 것입니다. 희망을 버리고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절망스러운 상황에 처하더라도 믿음을 굳건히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행동하시는 분이십니다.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롭게 말씀하시고 행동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붙들고 은혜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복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